열려 이거? 아씨, 비 오네. 아, 비 온다, 비 온다. 큰일 났다. 아, 밥을 먹고. 오늘은 자코파네라는 도시로 갑니다. 삶이 힘들 때 자코파네로 가라, 이런 말이 있대요. 음, 그래서 버스 끊어야 되는데 겁나 맛있네. 만 삼천 원 정도 하네요. 두 시간 정도 가야 되거든요. 와, 이 컵라면 개발한 사람들 상 줘야 돼. 어떻게 이렇게. 네, 자코파네 역으로 이제 가기 위해서 여기 크라쿠프 이렇게 메인 광, 메인 역에서 어, 네, 그 플릭스버스나 메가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 한 두 시간 반 정도 넉넉히 걸린다고 하네요. 티켓을 안 사가지고 이제 슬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I have a cafe latte, please.
Here to go.
To go.
No. Coffee?
아, 오케이. 커피는 한 이천사백 원 정도? 가격은 싸네. 근데 화장실 천이백 원 달라는 게 말, 말이 안 돼. 그래서 그냥 안 갔어. 한 두 시간은 괜찮겠죠. 메가버스 자코파네. 아, 사람이 텅텅 빌 것 같은 느낌인데.
No, sure.
No coffee. 아, 이거는 finish 킥 없어. 아, 하필 커피 안 된대. 아우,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아. 눈이 엄청 많이 오네요. 어우, 상쾌. 그래도 저는 지금 어, 자코파네에 도착을 했습니다.
음, 뭔가 나 혼자 이렇게 방안 대책이 잘 안 돼 있는 느낌? 와, 이게 워낙 관광지가 사람 많아서 그런지 안에 식당 이용해도 하여튼 그거 돈 내야 되네요. 화장실을. 이를 내야 됩니다. 이. 저기 스키장 있는 거 봐요. 일단 지금 큰 돈을 좀 밖으로 마트로 가서 뭐 좀 사야겠다. 그래도 기분 되게 좋은데요? 맥주가 진짜 싸네. 코젤은 이걸 안, 캔을 안 먹어봐서 코젤 한 캔 일단 사서 먹겠습니다. 아, 귀여워. 위스키 봐. 또, 또 산에 올라가면 이런 것도 한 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너로 정했다. 몇 도니? 이십팔 도라고? 좋았어. <laughs> Thank you. 와, 씨, 눈이 안 녹네 이거. 아, thank you. <laughs> 뭐야? <laughs> 너무 맛있는데? 이, 이런 거 타고 간대, 이런 거. 모르스키오코를 도착했습니다. 다들 등산을 하고 저는 마차를 타고 말 타려고 저는. 아, 예쁘다.
여기 티켓은 이제 한 이천백 원 정도 하고요. 이 추위를 이기면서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빨리 보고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마차를 탈 겁니다. 여기 보면은 사람들 타 있죠? <laughs> 말이 가기 전에 밥 먹고 있네. <laughs> 오. 야. 안녕. How much?
Hundred złotych. One person?
Yeah. 음.
Please sit, okay?
Yeah. 아, 아저씨들도 멋있다.
Uh, just hundred. Thank you.
Jedziemy?
Yes.
Wow. 약간 백 정도 했으니까 한 삼만 원 정도 하네요. 엄청 싼 금액은 아닌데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타야지.
Powiedz mi, ty byś dał radę przyjechać po mój traktor?
순간 여기 지금 하는 생각이 뭔지 알아요? 말이 갑자기 저기 낭 떨어지로 떨어지면 나 어떻게 뛰어내려야 될까? 가방을 들고 <laughs> 이러고 뛰어내려야 되겠다. How long take time? ten minutes?
One hour.
One hour?
Yes.
<laughs>
This very long way.
Oh wow, wow.
Yes.
How long take time by by walk?
If you two and a half.
Ten half? 와, 나 한 시간 걸린 줄 꿈에도 몰랐네. <laughs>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Really?
Korea, Korea.
Really?
Yeah. Really? Yes. Why? <laughs>
Small people coming here in the South Korea.
Ah.
Uh, two horse,
Yeah.
one day.
Two hours one day. Ah.
Yes, yes. Because I'm change.
Change, change, change.
Change the horse if you we need, yeah?
Yeah. <laughs> Yeah, actually very nice view. Wow. <laughs>
It's nice is the picture.
Nice the picture. Yeah. 오, 말들이 지금 속도를 내고 있어.
Nie upadniemy do przodu?
The local beer.
Jechać pilnować. All right?
Thank you. <laughs>
Cheers, buddy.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No. It's all.
자, 이렇게 십오 분을 더 걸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어우, 추워. 이렇게 정상 쪽에 말이 이제 내려주는 곳에 오면은 사람들 다 쉬고 있네요. 한 시간 동안 올라와서 다 추운 거지. 어, 아침 먹고 좀 아무것도 못 먹어서 배가 너무 고프다. 음, 맛있다. 뭐 별로 들어간 거 없는데 인터넷도 안 터져요. 하, 눈이 진짜 많이 오네. 끊임없이 오네. 그래도 근데 저는 올해 작년부터 해가지고 거의 눈을 못 봤기 때문에 진짜 너무 정말 빵 뚫리는 느낌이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이렇게 부모님들이랑 애기들이랑 되게 많이 올라오네요. 그리고 꼭 저렇게 어린 아이들이 있으면은 항상 썰매 탈 수 있는 어떤 장비를 하나씩 들고 오는 것 같아요. 온 세상이 하얀 이런 설산은 사실 한국에서도 잘 못 봐가지고 여행 자체를 코비드 이후로 혼자 이렇게 온 거는 거의 진짜 처음이거든요. 우와, 산 봐요, 산. 그래서 되게 그러니까 이렇게 다니는 게 어렵진 않은데 어, 나 예전에 어떻게 다녔지? 뭔가 혼자 여행을 새로운 나라로 다닌다는 게 뭔가 언어도 다르고 모든 게 다르니까. 근데 그런 게 또 재미라고 또 생각을 하기도 하고 지금 이 순간에 많이 즐겨야지. 원래 계속 눈이 맞고 싶었으니까 눈 좀 맞자. 모자 쓰지 말고 눈을 맞자. <laughs> 결국 다 왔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그래도 너무 좋다는 거. 아, 꽝꽝 얼었구나. 이게 다 호수라고 합니다. 밝을 땐 더 예쁘고 따뜻할 땐 더 예쁘겠죠? 그렇지만 이 설산도 어, 이때 안 오면 보지 못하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합니다.
와, One mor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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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차가워. 근데 뭔가 나의 이 카메라보다 이게 더 멋있어. 그냥 하늘이야, 하늘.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 진짜 천국입니다. <laughs> 아, 가자. <laughs> 아주 상쾌하게 잘 보고 내려갑니다. 이거 완전 스케이트 하고 싶은데? <laughs> 진짜 힘이 생겼어. 아, 와, 계속 볼 때마다 wow, wow. 대박나자. 동, 한. 동 하나 뭐 할까요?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Let's go가 나을 것 같아요. 동한, Let's go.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귀가합니다 이제. 여기가 발코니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사람들이 좋다 이래서. 아, 힘들어. 소중한 식량을 넣어보자.
Albo tu.
아이보토 아이보토.
Albo to, albo to.
<laughs>
Albo to, albo to.
버스가 안 오니까 아주머니가 <laughs> 뭐라고 계속 얘기하셔가지고 자기 따라오라고.
Nie, nie.
<laughs>
Okay. <laughs>
자코, 자코파네 good.
It's good?
음.
Okay.
오, 오르케스코. 여기가 자코파네 시내입니다. 아, 크리스마스가 한창이네, 여기. 일월달인데. 아하, 배고파. 식당이 거의 다 왔는데 한 명이니까 바로 들어가겠지? Waiting 있는 것 같은데. 와. 아.
Ja ci mówię, że jeleń też był dobry.
밖에 줄이 엄청 많은데 저는 혼자라 가지고 들어와서 물어봤더니 단체석 옆에 이렇게 끼워주셨어요.
Pod pięćdziesiątkę podchodzi.
Ja tu jelenia nie widzę. Gdzie jest ten jeleń? Na Podhale!
Nie, no dobrze jest.
Thank you.
Usłyszałem głos. Musi być on. I to. A, a w Turcji też dogadamy. To to samo. My w Turcji byliśmy raz. My mamy prośbę. Dobry? A co my wzięli? Co my wzięli? Później będzie mi, później mi będzie kazać, ja nie wiem. Co tak? Nie da rady by było. Robiłem dziesięć lat branża budowlana.
It's a film for YouTube or something like that?
Yes, yes, yes.
Okay.
To masz.
Thank you.
No z rurką chciałeś szklankę przez cztery godziny. Co chcesz? Nie ma. A co chcesz?
Coś tam się mirnęło, ale trzy kulki.
와,
Ale tak, to był tak jakby lektor, który nam to opowiadał. No i nas tam to było chyba trzy.
Nie Siostrę?
Nie, siostrę, no. Tak.
Pewno. A co? Fajnie było, nie powiem, że nie, ale... 아, 배불러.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아, 괜찮네. 배 터지게 먹었는데 지금 삼만 원. 지금 여기 현지 시각으로 아홉 시거든요. 그러면 런던은 여덟 시지, 맞지? 출근을 일찍 하니까 막 여덟 시에 자고 이러니까 체력이 <laughs> 지금 시간쯤 되면 바닥이 나요. 너무 피곤해. <laughs>